아, 이거 뭐 찍어야 되냐? 이거 순간이동 찍어야 되나? 아, 이거 한 번만 찍으면은 배우는 거구나. 아, 다행이네. 네, 순간이동 한번 찍어봅니다. 그냥 공격력 올려야겠다. 모르겠다. 그리고 try 박아봅니다. 이게 작은 단계. 이 분 런. 아, 나 빨리 하는 거 자신 없는데. 운도 좋아야 돼. 되냐? 아, 클릭 미스 났다. 방 하나에 삼십 초 맞냐고 이게. 씨. 아니, 무기 한 번에 다 나와라 제발. 망한 것 같은데. 와, 많이도 나오네. 망한 것 같네. 아직 모르나? 어, 이러면 킹, 킹기냐? 사십 초, 사십 초. 사십 초 안에 잡으면 돼. 사십 초. 아, 진짜 개같이 도망간다. 삼십 초, 삼십 초. 킹기, 킹기, 킹기. 킹기 왔다. 십 초. 그렇지. 원트?
오, 원트 해버린 거냐고. 이 분 컷. 이래서 이 분을 했나? 나도 이 분을 이 분 안에 하는데. 근데 운도 좋았다. 이제 자, 뒤지면 됩니다. 뒤져! 역사 원트 했다. 이 분 런. 원, 아, 플러스. 난 간다, 이제. 여한이 없다. 뭐지? 아, 재수. 재수 굉장히 좋고. 아, 좀 굴렀나 했는데 포기하지 않고 했더니 상인 이 연속 나와버리네.